제95화 장인의 원수를 갚은 사위 이야기 전편. 안녕하십니까? 이야기꾼 박첨지입니다. 오늘은 조선 중기 때의 이야기를 한 편 가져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조선 후기 야담집 동패낙송에 나오는데요. 조선시대 임진왜란 당시에 의병장으로 크게 활약했던 김덕령 장군의 일화입니다. 김덕령 장군은 체구가 작았지만 날래고 민첩하며 힘이 남달리 세어 여러 가지 전설적인 이야기가 전하는데요. 그가 혼인을 하고 있었던 이야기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김덕령은 어느 과부집 딸에게 장가를 들었는데요. 장가든 이튿날 장모에게 문안 인사를 올리고 이야기를 나누다 장인이 돌아가신 해를 여쭈었습니다. 그러자 장모는 눈물을 줄줄 흘리고 크게 슬퍼하더니 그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집 영감이 집에서 돌아가셨다면 뭐 예사로운 일이겠지. 그런데 말일세, 어느 고을에 예전 우리 집에 있었던 못된 종놈 일가가 한 떼거리로 사는데 우리 영감이 그곳에 가서는 아직껏 돌아오지 않았다네. 이제 내겐 아들도 없고 형제도 없이 오직 한 점 혈육인 딸아이뿐일세. 내가 과부로 있으면서 밤낮으로 딸아이에게 축원하기를 자라서 짝을 얻거든 내 신랑의 손을 빌어 이 한을 풀어다오라고 했다네. 듣자니 자네는 힘이 유달리 세다고 하던데 사위된 사람이라면 이 일을 도와야 하지 않겠는가? 장모의 말을 듣고 김덕령이 말하였습니다. 내일 바로 신속히 그 일을 도모하겠습니다, 장모님. 장모는 그 말을 듣고 사위를 만류했습니다. 새 신랑이 어찌 그리 서두는가? 이 일은 서서히 하게나. 하지만 김덕령은 장모에게 6명의 종을 청하여 거느리고 그 못된 종들이 산다는 곳으로 갔는데요. 그 종들은 그가 새로 들어온 신랑이라는 말을 전해 듣고 흔쾌히 나와 맞이했습니다. 나으리 댁 소식이 몇 년이나 막히고 끊어져 우리 종놈들이 항상 간절히 그리워하였는데 오늘은 무슨 좋은 바람이 불어 이처럼 누추한 곳에 왕림하시었소. 그들은 김덕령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 중에는 자청해서 빚을 갚겠다는 종도 있었고 밀린 세를 바치겠다는 종도 있었는데요. 김덕령이 그들에게 구두로 약속받은 것이 무려 몇천 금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김덕령은 그들의 말이 모두 속임수라는 의심이 들어 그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으려 하였는데요.
그러자 그 사내들이 말했습니다. 저희들은 먼 고을에 사는 종들이라 가까이 모실 기회가 없었는데 나으리께서 마침 이 고을에 오셨으니 바다에서 뱃놀이를 하시면 자못 장관일 겝니다. 저희들이 소찬이나마 음식을 장만하여 한나절 즐겁게 해드리려 하는데 나으리 생각은 어떠실런지요? 김덕령은 그들의 기색을 살펴보고는 일부러 그들의 술수에 넘어가는 것처럼 하고서 드디어 배에 올랐습니다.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니 잠시 끊어야겠네요. 그럼 이어지는 다음 회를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은 조선시대에 있었던 장인의 원수를 갚은 사위 이야기 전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